네, 밀크 챌트, 밀크 송으로 준비를 하고 나갑니다 여태 불러주세요. 자, 금비해봐 우리 아이름 시작. 아, 열정적으로 불러주세요. 시작. 김은설, 예, 이스 선매리 <laughs> 음악 주세요 I love juice, orange juice. Good for me, good for you. Drink, drink, yummy, yummy juice. What's up, man? What's up, man? What's up, man? What's up, man? 이 친구 들어가는 거 맞나요? 아닌가요? 놔둘게요. 네. 이 친구 들어가는 거 맞죠? 네. 들어 뒤로 오시래요. 네. 저를 굉장히 노려보고 있는데, 겁이 네. 납니다. 노란색 발 보세요. 밑에 보고. 자, 다시 선생님 보고. 음악 주세요. 빨리 하세요 땡큐 자 차렷 인사 아빠 땡네 원래 땡큐로 준비했는데 네잘안 들려서 그렇습니다 자 하나 둘셋 하면 하나, 둘, 셋. 땡큐 해주세요 하나 둘셋 땡큐 멋있습니다. 자 왼쪽으로 그래요 그렇지요 왜 여기서 웃기지 더 나와야 되는데 哎，我你事。<noise> <noise> <noise>